98문. 기도란 무엇입니까? 답. 기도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들에 관하여 하나님께 우리의 원함을 드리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그의 자비를 감사하며 인정하는 것입니다. 관련 말씀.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네 죄를 아뢰고 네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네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시편 32편 5절 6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4장 6절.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시편 62편 8절. 해설입니다. 소요리 문답의 마지막 부분은 은혜의 수단인 기도를 다룹니다. 98문은 기도가 무엇인지 정의하고 나머지 99문에서 107문은 주기도문을 기도의 지도 법칙으로서 자세히 다룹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의 유익들을 전하는 외적이고 통상적인 수단에는 말씀과 성례와 기도가 있습니다. 성례는 보이는 말씀으로서 말씀과 성례 중 더 중요한 것은 말씀입니다. 기도는 어떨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기도 역시 말씀과 관련이 있습니다. 소요리 문답 98문은 기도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들에 관하여 하나님께 우리의 원함을 드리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통해 이해할 수 있습니다.
39문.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는 자신이 나타내신 뜻에 복종하는 것입니다. 40문. 하나님이 사람에게 복종하도록 처음 나타내신 규칙은 도덕법입니다. 41문. 도덕법은 십계명에 요약되어 내포되어 있습니다. 99문. 하나님의 전 말씀이 기도에서 우리를 지도하는 쓰임이 되지만 기도를 위한 특별한 법칙은 그리스도가 그의 제자들을 가르쳤던 기도 형태로서 보통 주기도문이라고 불립니다. 이처럼 소요리 문답은 하나님의 뜻이 도덕법에 나타나 있고 그 도덕법은 십계명에 요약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결국 기도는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만 온전하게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99문은 하나님의 전 말씀이 기도에서 우리를 지도하는 쓰임이 된다라고 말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이방인의 기도가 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은혜의 수단인 말씀과 성례와 기도 중에서 그 중심과 우선순위는 말씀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합법적인 방편들 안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는 무엇일까요? 이에 대해서는 이어지는 99문에서 107문이 자세히 설명하므로 여기서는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기도가 무엇인지를 통해 참된 기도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9절. 예수님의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기도는 첫째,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골방에서 기도할 때 은밀한 중에 계신 아버지께서 갚으신다는 것을 모르는 외식하는 자의 기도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는 사람들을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무소부재하시며 모든 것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신자 중에도 하나님의 이러한 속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참된 속성을 모르고 드리는 기도는 모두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기도입니다. 둘째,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며 말을 많이 하는 기도입니다. 이방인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분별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만든 인간의 냄새가 나는 신에게 기도를 함으로 말을 많이 하고 큰 소리로 외쳐야 듣는 줄로 생각합니다. 이러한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는 관심이 없고 얼마나 신을 자극하여 신의 감동을 끌어내는가에만 관심이 있는 기도입니다. 이는 잘못된 지성감천주의에 빠진 결과입니다. 신앙생활 전반이 그렇지만 기도는 특별히 더 열심이 아니라 올바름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열심을 내어 기도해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이방인이 품을 법한 뜻에 부합한다면 유익이 없을 뿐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짓밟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기도들의 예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주를 바라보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